오늘 특별히 스승에 대한 데 대해서 우리가 말씀을 듣고 있습니다. 뭐 이 세, 이 세상에 어, 그 인성교육이 잘 안 되니까 뭐 공무원, 법조계, 무슨 회사원, 간부급들 뭐 그 다음에 군 뭐 그리고 경찰들 뭐 국회의원들 보십시오. 잘못 배우지 뭐 잘못 배우고 인성이 안 좋은 사람들이 그 악한 짓 하는 곳에 엄청난 악을 우리는 하잖아요, 지금요. 우리는 상상도 못할 짓을 하는 거예요. 예? 그 사람들 안 배웠습니까? 그 사람들 다 대학교 다 나왔어요. 예? 많은 교육을 받았던 사람들이에요. 근데 왜 그렇게 약하냐? 아니, 인성교육을 못 받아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두려워할 줄 몰라서 그런 거예요. 여러분, 우리는 하나님을 두려워하는 것은 아주 좋은 인성을 가지고 있습니다. 인격을 가지고 있는 사람입니다. 여러분, 나는 하나님을 두려워할 줄도 알고 하나님을 사랑할 줄 알잖아요. 그죠? 그리고 오늘 여기 예배하는 거예요. 이게 하나님 제일 기뻐하시는 거예요. 그러니까 절대로 헛되이, 헛된 삶을 살지 않습니다. 여기 투자한 그것에 대한 복을 주실 줄을 확신합니다. 하나님은 절대로 거짓말 하시는 분이 아닙니다. 여러분, 우리가 성경 보게 되면 사무엘상 이 장 이십육 절에 보게 되면요, 계속 말씀 진행하겠습니다. 이 아이 사무엘은 점점 자라면서 주와 사람들에게 호의를 입었다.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사무엘은 누구로부터 교육받았습니까? 자기 아버지와 어머니로부터 교육을 잘 배웠고, 나중에 교회에서는 누구한테 배웠습니까? 엘리 제사장한테 배웠습니다. 여러분, 여러분 자녀들을 교회에 데리고 오면은 바로 가르치는 사람이 있습니다. 오늘 두 사람을 위해서 우리, 우리 그, 한 자매가 가르쳤지 않습니까? 그래서 그 가르침을 이제 자꾸 듣다 보게 되면은 아주 좋은 인성을 자라나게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교회에 오면은 여기 엘리 제사장이 그 성전에서 바로 그 한나를 교육한 것 같이 우리 교회에 오면은 또 여기에 가르치는 선생님이 있습니다. 때로는 저도 가르치고 그렇게 합니다. 그러면 훌륭한 인격으로 빗나가지 아니하고 그렇게 할 것입니다. 틀림없이. 그리고 우리 교회에 나와서 어, 그 교육을 끝까지 받지 못하고 그냥 흐트러진 사람들이 많습니다. 그 사람들이, 그런 아이들이 지금 커가지고 그렇게 잘하는 건 못 봤습니다. 음? 세상적으로 뭐 잘할지 모르지만은 근데 좋은 건 못 봐요.
빗나간 사람들이 많아요. 지금도 술 먹고 돌아다닙니다. 우리 교회 나와서 구원받다 보면 세상으로 타락하는 사람들, 예? 나머지 다 합니다. 예. 그, 그렇게 되겠어요? 예? 그러니까 우리는 좋은 교육을 시켜야 됩니다. 여러분 또 좋은 스승이 되어야 됩니다. 예, 여러분 다 그래 돼야 됩니다. 어, 그래서 우리 자녀들은 부모를 보면서 교육을 받습니다. 제일 첫 번째 스승이 바로 부모입니다. 부모가 스승입니다. 그러니까 이런 것을 우리가 기억하면서 부모들이 잘 가르치도록 그렇게 노력을 해야 됩니다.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을 보니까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한번 보겠습니다. 잠언을 보겠습니다. 구약성경 잠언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에 제가 보겠습니다. 내 아들아, 분명히 내 아들아 했습니다. 내 법을 잊지 말고 내 마음이 내 명령들을 지키게 할지어다. 여기 누구를 말합니까? 지금 잠언을 기록한 분이 누굽니까? 잠언을 기록한 분이 누구예요? 예? 솔로몬이죠. 예. 지금 솔로몬이 그걸 기록하고 있는, 하면서 이렇게 얘기합니다. 내 아들아, 내 법을 잊지 말고 내 마음이 내 명령들을 지키게 할지어다. 그것들이 네게 많은 날과 오래 사는 것과 화평을 더하리라. 그렇게 하게 되면은, 하나님 말씀을 잘 양육하게 되면은 뭐랬어요? 오래 사, 오래 사는 것과 화평을 더하리라. 긍휼과 진리가 내게서 떠나지 말게 하고 그것들을 네 목에 매며 네 마음판에 기록하라 그랬어요. 마음에 새기도록 하라. 응? 그래야 되면, 그리 하게 되면은 분명히 또 이제 보상이 있습니다. 내가 하나님과 사람의 눈앞에서 호의와 선한 명철을 얻으리라. 하나님께 그렇게 준다 이 말입니다. 하나님 그래 하라 그랬으면 또 그 다음 거기에 대한 보상이 있습니다. 내 마음을 다하여, 내 마음을 다하여 주를 신뢰하고 하나님을 신뢰하고 내 자신의 명철을 의지하지 말지어다. 내 마음대로, 내 마음대로 행하지 마라 이게. 네가 생각대로 하지 말고 누가 했어요? 주를 신뢰하고 마음을 다해서 주를 신뢰하라 그랬습니다. 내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 모든 길에서 그분을 인정하라면 그분을 우선을 하시라. 우선을 생각하라. 그리하면 그분께서 내 행로들을 지도하신다 그랬습니다.
결과는 스승이 누굽니까? 결국은 스승이 하나님이 되는 거예요. 부모가 자식에게, 자식에게 이렇게 하나님 말씀 잘 가르치면은 결국은 스승이 하나님이에요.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또 거기에 대한 보상을 주십니다. 이렇게 훌륭한 그런, 어, 그 한나가 그렇게 훌륭, 훌륭한 부모로부터 교육을 받았고, 그 다음에 교회에서, 요즘 같으면 교회에서 교사들을 통해서 훌륭한 교육을 받았기 때문에 이런 사무엘이 위대한 사람이 되었지 않습니까? 응. 이스라엘 나라에 정말 완전히 망해져가는 이스라엘 나라를 다시 부흥시켰잖아요. 나라의 위대한 지도자가 되어버렸습니다. 그 다음에 로이스와 유니게가 있습니다. 로이스와 유니게, 디모데후서 일 장 오 절과 사도행전 십육 장 일 절을 보게 되면 바로 특별히 그 디모데, 어, 그, 어, 서 보게 되면 내가 내 속에 있는, 에, 꾸밈 없는 믿음을 회상하니, 회상하노니 그것은 바로 먼저 너희 할머니 로이스와 내 어머니 유니게 속에 있었으며 내 속에 있는 줄, 어, 내가 확신하노니 그는 어떤 믿음은 유다 여인의 아들이었으나 그의 아버지는 그리스 사람이었더라. 바로 그거 보게 되면 그 내용을 다 읽어보면 이런 내용이 나옵니다. 자, 사도행전은 그렇게 나와 있습니다. 자, 바로, 어, 이 그 유니게, 로이스 이런 사람들은 전부 다 뭡니까? 바로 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그러나 거기에 남편은, 유니게 남편은 바로 그리스 사람이었습니다. 그런데 할머니가 자기 딸에게 하나님의 말씀의 진리를 가르쳤고, 그 다음 그 딸은 자기 아들한테 하나님 말씀을 철저히 가르쳤습니다. 이렇게 돼가지고 여러분 아시다시피, 에, 이 디모데는요, 어, 아주 훌륭한 하나님의 사람이 되었습니다. 이런 것을 우리가 봅시다. 부모의 교육이 얼마나 중요한가 하는 것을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 다음에 보게 되면요, 자녀 교육을 잘하신 한 그 사람이 또 있는데, 여러분 르무엘이 있습니다. 르무엘 왕의 부모가 아주, 어, 교육을 잘했습니다. 예, 어머니가 그렇게 교육을 잘했어요. 그래서 아주 위대한 왕이 되었습니다. 르무엘 왕이요. 그 잠언에 보게 되면 삼십일 장 일 절에서 구 절에 보게 되면 그런 내용이 나옵니다. 그냥 집 와서 꼭 한번 읽어보세요. 그 다음에 잘 교육받은 그런 야베스가 있습니다. 부모로부터. 야베스.
그 야베스는 바로 역대상, 역대상 사 장 구 절에서 십 절에 보게 되면은 야베스라는 사람이 나옵니다. 야베스는 자기 형제들보다 더 존귀한 자였더라. 그의 어머니가 그의 이름, 어, 그 이름을 야베스라 하며 이르기를 내가 고통을 겪으며 그를 낳았다 하였더라. 야베스라는 이름이 바로, 어, 태어날 때는 그 부모가 엄청나게 어려움을 당하고 고통을 당하고 이렇게 얘기를 낳았습니다. 보통 사람같이 낳은 게 아니고 아주 힘들게 낳았는데, 그런데 아주 나중에 보게 되면 아주 훌륭한 사람이 됩니다. 응? 아주, 아주 지경을 넓히고 아주 큰 그런, 어, 그 사람이 되었습니다. 바로 뭡니까? 부모가 그렇게 교육을 잘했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부모 스승. 그래서 오늘날 여러분들의 아버지 어머니를, 어, 공경해야 될 이유가 뭐냐면은 그분이 낳아줄 뿐만 아니라 교육을 내가 이 정도까지라도 이렇게 교육하신 것은 너무나도 감사하는 그런 마음을 가지고 그렇게 존경을 해야 됩니다. 어머니가 스승입니다. <clears throat> 아버지가 스승입니다. 스승으로서 잘, 어, 그 섬겨주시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다음에 또 막 <clears throat> 영적 스승이 있습니다. 뭐 이미 그 앞에서도 우리가 기도도 하고 뭐 이렇게 해주는데 감사한데, 교회의 목사가 바로, 어, 뭡니까? 믿음의 스승입니다. 믿음의 스승이. 예, 그래서 이 바울은 바로 자기가 스승이라고 얘기하고 있습니다. 그러면서 내가 그리스도를 따르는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따르라. 아주 명령했어요. 왜 이렇게 할 수 있었느냐? 바울은 아주 그냥 예수님을 따르는 길을 아주 엄청나게 잘 따랐지 않습니까? 예수님을 잘 따랐어요. 하나님을 잘 신뢰했다. 하나님을 잘 따르고 순종하고 잘 따랐습니다. 내가 그래 따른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따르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솔직히 말해 나는 좀 부끄러움이 있습니다만은 바울은 그렇게 확신 있게 얘기했습니다. 내가 주님을 따른 것 같이 너희도 나를 따르라. 이렇게 아주 확실하게 얘기했습니다. 아유, 명령했습니다. 이런 같이 여러분과 내가 조금 부족한 점이 있다 하더라도 내가 그렇지만 여러분들이 하나님의 말씀이 전달됐을 때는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라. 응?
순종이 곧 무엇인가 하면 따르는 것 아닙니까? 따른다는 말은 스승이 있다는 것입니다. 교회는 또한 집사들이 또 여러 가지 모아서 생활이라든지 헌신이라든지 모든 부분을 하는 일이 다 우리의 여러분들의 스승들입니다. 먼저 된 사람들입니다. 그러니까 잘 협조를 하고 보고 나도 저렇게 해야 되겠다 하는 것을 따라야 됩니다. 응? 그리고 얼마 전만 하더라도 여기 뭐 그 불 제대로 안 오는 게 전부 다 이렇게 그 김진태 집사님 그거 했습니다. 다. 그때 여러분 뒤에서 옆에 이렇게 도와줬잖아요. 응? 그거 다 배우는 거예요. 그거 다. 근데 돕는데 이렇게 하는 건 잘 해주더라고. 누가 보니까 아주 안 시켜 잘하더라고. <laughs> 척척척척 그냥 뒷모습 잘하더라고. 그러니까 뒤에서 받쳐주는 사람들이 그걸 가지고 배우는 거예요. 그냥 그, 그냥 제한 얘기입니다만은 그 마음 자세, 자세들이 그렇게 돼야 된다. 근데 뭐 하는데 뭐 붙들주지도 안 하고 이렇게 있고 뭐 나는 가만히 서 있고 이러면 안 되지. 그 붙들어주고 안전하게 해야 하고 이러면서 뭐 또 필요하겠구나 한번 빨리 대주고 이렇게 해야 되지요. 예. 그게 잘 배우는 거야. 다 이런 부분이야. 꼭 뭐 스승에게 무슨 뭐 글자 가르쳐주고 무슨 지식 가르쳐주고 이것만 스승이 아니에요. 삶이라 중요한 건 삶이 더 중요해요. <clears throat> 그래서 바울은 주님으로부터 배우고 다른 것 같이 담대하게 나를 따르라고 얘기한 것 같이 영적 스승은 바로 이런 부분에 대해서 때론 정말 담대하게 얘기할 수 있는 사람이 되어야 됩니다. 그리고 여러분 알다시피 엘리야, 엘리사 사이를 볼 수 있지 않습니까? 엘리야가, 엘리야의 그, 어, 제자가 누굽니까? 엘리사 아닙니까? 참 이것도 보십시오. 엘리야가 놀라운 능력을 보여줬습니다. 기적을 보여줬어요. 근데 이 제자인 엘리사가 그걸 봤어요. 보고, 그리고 모든 것을 따라다니면서 배웠습니다. 때로는 마지막에는 이제 내가 어디로 갈 때 이제 따라오지 마라. 나 어디 간다. 근데 따라오지 말았는데 따라갔다. 따라갔어요. 또 저기 가서 넌 따라오지 마라. 이랬는데 또 따라왔어. 그럼 뭐는지 압니까? 내가 너에게 뭘 해주기를 원하느냐. 아, 선생님이 하신 그 일에 아주 기적을 베풀었는데 그 기적의 배를 난 받기를 원한다고. 이렇게 제자가, 응? 배를 더 받기를 원한다. 갑절을 받기를 원한다. 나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실제적으로 네가 내가 하늘 올라가는 걸 네가 그걸 보면은 네가 그렇게 될 것이다. 그렇게 했습니다. 그런데 그걸 못 보도록 하기 위해서 그 생도들이 말이죠. 자기가 같이 그 훈련받는 그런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그저 뭐 못 보도록 그냥 방해를 하고 했지 않습니까? 그러면 네가 진짜 볼 수 있겠냐? 네? 이렇게 하면서 아주 비웃었습니다. 많은 사람. 그런데 자기는, 엘리사는 그러나 계속 봤습니다. 계속 따라왔습니다. 조롱하고 막 이렇게 해도 결과 지금 봤잖아요. 그리고 바로 그, 그 엘리, 엘리야의 그, 그 하늘 올라갈 때에 떨어지는 그 겉옷을 딱 주었지요. 봤지요. 다른 사람들은 그거 따라하지 않아서 뭐, 뭐, 못 주었지요. 보지도 못했고. 그 결과가 어떻습니까? 요단강 가는데 요단강이 그냥 저절 넘습니다. 아, 자기 집에 가야 되는데 건너갈 수 있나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엘리야의 하나님은 어디 계십니까? 하면서 그 옷을 둘둘 말아 딱 쳐버렸습니다. 쳐버리는 거에 대해서 요단강이 쫙 갈라져 버렸습니다. 물이 철철 넘는데 딱 갈라져 버리면서 그냥 건너갈 수 있었잖아요. 그때부터 막 능력을 발휘하는 나중에 어떻게 했습니까? 진짜 복을 했어요. 성경 말씀 보게 되면 진짜 갑절에 복을 받았어요. 그래서 여러분과 나는 이런 것을 우리가 마음에 두고 여러분들은 내보다 더 큰 일을 해야 된다. 아시겠어요? 그런 영적 믿음의 욕심을 가져야 돼요. 이런 걸 가져야 돼요. 그래서 난 저는 그렇습니다. 지금 현재 뭐 청소년들 내가 담당하고 있지만은요, 저, 저, 교회, 그 친교에서요. 내보다 훨씬 더 잘하기를 원합니다. 더 큰 걸 원하고. 근데 지금, 아예, 지금 거기서 나온 출신들이 지금 훨씬 더 크게 합니다. 설교도 내보다 훨씬 더 잘합니다. 예? 그런 사람이 나오잖아요. 이렇게 돼야 돼요. 여러분, 모세와 여호수아도 마찬가지잖아요. 응? 마지막으로 여러분, 예수님, 예수님 우리의 스승입니다. 우린 그분의 발자취를 따라가고 있습니다. 우린 그분의 제자입니다. 지금 따라가고 있습니다. 부족한 점이 너무 많습니다. 예? 때로는 힘듭니다. 아, 이런 얘기하고 오늘 뭐 엄청나게 시간이 많으니까 이제 예수님이 우리의 오늘 본 말씀에 들어보게 되면 예수님이 발을 씻잖아요. 오늘도 우리 자매들이 또 섬기잖아요. 그 발 씻는 거랑 같은 거예요. 응? 남을 섬기잖아요.
이 섬기는 것이 바로 예수님께서 내가 이렇게 하니까 너희도 그렇게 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의 스승, 스승이신 예수님께서 하라고 우리에게 명령하고 있습니다. 다른 사람을 도와주라 이 말입니다. 섬기라 이 말이에요. 교회는 이것으로 우리가 형성이 되어야 됩니다. 교회의 모든 성격들과 그 사상들이 섬기는 사상으로 가득 차야 됩니다. 이럴 때에 교회는 교회 일을 제대로 하는 것입니다.
아멘.
주님은 고난의 발자취를 우리는 따라갑니다. 그래서 때로는 아까도 여기 들었습니다만은, 간증 들었습니다만은 세상 사람 같으면 네가 왜 나의 내 일을 참견하느냐 하면서 같이 싸울 수 있어요. 그렇지만 예수님 하신 걸 보니까 아, 우리가 인내하고 그래서 주님께 다 맡겨졌다. 예수님 알아서 다 처리하시니까. 어? 맡기면은 내 마음이 변해. 자꾸 그걸 가지고 막 자기가 나를 욕하고 뭐 이래. 제가 왜 그러지? 음. 이러면 내가 어떻습니까? 마음이 평안이 없어. 그래서 우리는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이 무엇입니까? 그분의 말씀에 순종하는 것이 주님을 사랑한다는 표현입니다. 진정한 제자의 표는 무엇입니까? 우리는 열매를 맺어야 됩니다.
네.
예? 그리고 말씀에 거하면 참 제자가 된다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에 거한다는 말이 뭡니까? 하나님 말씀에 순종하면서 산다. 말씀에 맞추어서 산다는 뜻이 바로 말씀에 거한다는 뜻입니다. 예? 오늘 말씀 몇 가지 들었으니까 그 말씀에 맞추어서 살면 됩니다. 그러면은 여러분들이 정말 스승, 올, 올바른 스승이 될 수 있고 때로는 제자가 될 수 있습니다. 참 제자가 될 수 있는 겁니다.
아멘.
합시다.
아멘.
우리는 주님께는 다 제자입니다. 그러나 우리가 인간 같이 사는 데 있어서는 스승이 될 수도 있고 제자 될 수 있습니다. 우리가 항상 제자만 되면 또 되겠습니까? 스승이 될 때도 있어야 되지. 예? 우리가 오늘 또 이렇게 하는 것은 앞으로 스승이 된다는 뜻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걸 다 훈련돼, 훈련받는 겁니다. 그러니까 조금 힘들어도 우리가 주님께 나와서 순종하고 주님을 경배하고 찬양하고 이런데 게을러서는 안 돼요.
아멘.
최선을 다해야 돼요.
아멘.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